여기는 비토도, 토끼가 비상하는 섬 비토도. 지금 가고 있는 것은 월릉도. 거기는 음, 거북바위, 토끼바위 있다는데, 아유, 전동기를 오늘 너무 많이 타갖고 배터리가 좀 부족돼서 걱정인데, 안 돼요. 뭐 들고 와야지. 십 킬로미터 되는데.
어, 이제 물 빠져갖고, 오늘 내가 처음에는 이거 그냥 지나가려고 그랬는데, 물이 차갖고 안 되는 바람에 저기다 차박을 했고, 이제 지금부터 월릉도, 어, 거북바위와 토끼바위가 있다는 월릉도. <clears throat> 어휴, 어휴. 올라가 봅시다. 오늘 거의 배터리가 없어갖고 이거, 음, 나중에는 들고 와야 되는 실정이 될 것 같은데. 음, 힘내라 똘똘이, 우리 똘똘이. 월릉도 작다고 하는데 얼마나 작은가? 아, 사람이 이렇게 살아요. 펜션인지. 음, 비토섬 월릉도 캠핑장. 음. <clears throat> 요즘은 다 인터넷으로 하기 때문에, 예약하기 때문에 평상시엔 저렇게 문을 걸어두네. 남해안의 섬들이 진짜 너무너무 많아갖고 그 섬을 다 돌리는 것도 진짜 솔직히 싹싹 돌려면 싹싹 구경하고 사람 사는 거 한 집 한 집 다 보고 다니려면은 일 년이 돼도 힘들지. 음, 저기 거북바위 보게 만들라고 만들어 놓은 건지. 어, 이쪽부터 한번 돌까? 응, 응, 응. 우리 똘똘이 힘들겠다. 똘똘아, 거, 거북바위 보러 한번 가자. 가자. 융단을 깔아놔야 되는데, 이거 너무, 이게 싼가? 응, 싸겠지. 그러니까 이거 깔아놨겠지.
거북바위 보러 가자. 오, 저게 거북바위, 거북바위인가? 일단은 <clears throat> 테크인 데까지 왔다. 아, 테크 이렇게 있으면 얼마나 편하네. 어, 안 그래 똘똘이? 아, 이 거, 거북바위네 여기가. 음, 거북바위. 여기서 거북바위를, 토끼와 거북이 중에 거북바위인데 사진 한번 찍어야 되니까 비디오는 여기까지.